자, 이제 SPIN과 FAB를 또다시 연습해보는 작업을 조금만 할게요. 그 FAB를 하나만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그 다 같이 해요. 그냥 너도 내가 따라하는 거로 해요. 자, 저희 예맛식품의 조미김은 자세를 반드시 해. 기대지 마. 자세를 반드시 해. 고객 앞에 있다고. 자, 다리를 이렇게 드는 경우도 없습니다. 이거는 고객한테 준비가 안 돼 있는 자세예요. 고객한테 설명할 때는 저희 예맛식품의 조미김은 맛이 좋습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시작.
저희 예맛식품의 조미김은 맛이 좋습니다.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면 대한민국에 나와 있는 김을 다 모아놓고
대한민국에 나와 있는 모든 김을 다 모아놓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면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면 10명 중에 7명 이상이 고릅니다.
10명 중에 7명 이상이 고릅니다.
자, 그리고 어디서라도 소비자 반응이 좋습니다.
어디서라도 소비자 반응이 좋습니다.
자, 그것은 소비자 반응이 좋고 맛이 좋고 소비자 반응이 좋기 때문에 재구매율도 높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맛이 좋고 소비자 반응이 좋다는 것은 재구매율이
그것은 뭐뭐한 것은 이렇게 두 번 반복하지 않아요. 그것은 맛이 좋고 소비자 반응이 좋기 때문에
맛이 좋고 소비자 반응이 좋기 때문에
자, 맛이 좋고 소비자 반응이 좋기 때문에
맛이 좋고 소비자 반응이 좋기 때문에
재구매율도 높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재구매율도 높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맛이 좋고 소비자 반응이 좋으면 재구매율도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맛이 좋고 소비자 반응이 좋으면 재구매율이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부장님께서 저희 예맛식품의 조미김을 이마트에서 취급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시작.
그렇기 때문에 부장님께서 저희 예맛식품의 조미김을
이마트에서 취급하게 하시면
자, 소비자 반응이 좋은 거를 나중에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
소비자 반응이 좋은 것을 나중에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
매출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매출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저희가
2013년도에 코스트코를 거래하기 시작했습니다.
2013년도에 코스트코를 거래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때는 매출이 제로였겠죠?
그때는 매출이
제로였겠죠?
2017년도 말에
2017년도 말에
결산을 했어요.
결산을 했어요.
코스트코에서만 연간 매출이
코스트코에서만 연간 매출이
690억이 나왔습니다.
690억이 나왔습니다.
부장님, 재구매율이 높지 않다면
부장님, 재구매율이 높지 않다면
이렇게 매출이 많이 늘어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매출이 많이 늘어날 수 있을까요?
부장님, 맛이 좋지 않고 소비자 반응이 좋지도 않은데 이렇게 매출이 늘어날 수 있을까요?
맛이 좋지 소비자 반응이 좋지 않은데 이렇게 매출이 늘어날 수 있을까요?
맛이 좋지 않고
부장님,
부장님,
이 정도의 상품이라면
이 정도의 상품이라면
취급할 만하지 않습니까?
취급할 만하지 않습니까?
부장님, 아니 뭐라고 말씀 좀 한마디 해주세요.
부장님, 뭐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
좀 말씀 좀 해보세요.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 좋은데 빼고. 거래 못할 이유가 있습니까?
거래 못할 이유가 있습니까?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친구 모드로 하는 거예요. 친구의 반응을 봐가면서 하는 겁니다. 알았어요? 근데 친구도 어떤 친구냐? 세상에서 가장 만만한 친구, 이 새끼 저 새끼 할 수 있는 친구예요. 알았어요? 네. 야, 임마 들어봐, 새끼야 좀. 근데 얘가 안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송용준 알겠습니까? 송용준 똑바로 들어 이 새끼야. 이렇게 얘기하고 설명하는 거야. 알았어요? 네. 오케이. 야, 송용준 들어봐 임마. 자, 해보세요.
야, 송용준 들어봐.
아, 얘기해. 그래, 듣고 있어.
똑바로 앉아봐.
아, 얘기하라고 이 자식아.
똑바로 앉으라고.
아, 이 자식이. 그래, 얘기해. 얘기 뭐. 자, 이제 설명하라고. 우리 예맛식품의 조미김은 맛이 좋아 임마. 알았어? 자, 오케이, 해보세요.
우리 예맛식품의 조미김은 맛이 좋아.
뭐 지네 상품 다 좋다고 하지. 아니야 이 새끼야.
아니야 이 새끼야.
야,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잖아. 대한민국에 나와 있는 김 상품을 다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잖아. 다 모아놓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잖아. 10명 중에 7명이 골라. 알았어? 자, 시작.
대한민국에 나와 있는
다 모아놓고 블라인드 테스트하면 7명이 골라 이 새끼야.
10명 중에
웃기고 있네. 거짓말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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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란하게 잘하는구만. 아니야 이 새끼야.
아니야 이 새끼야.
아, 사실이야 임마.
그래? 자, 그리고 소비자 반응도 좋아, 임마.
그리고 소비자 반응도 좋아.
알았어?
알았어?
그래? 자, 그것은, 자, 해보세요.
그것은
야, 임마, 집중 좀 해봐.
야, 집중 좀 해봐.
그것은, 자,
그것은 재구매율도 높다는 거야.
그렇지.
알긴 알아, 네가?
야, 맛이 좋고 소비자 반응이 좋으면 재구매율도 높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맛이 좋고
소비자 반응이 좋으면 재구매도 해갈 거 아니야.
재구매율도 높다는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응. 그렇지. 맛이 좋으면 뭐 다시 사갈 가능성이 많아지겠지. 자, 그렇기 때문에 네가 임마. 자, 시작.
그렇기 때문에
네가 임마 우리 예맛식품의 조미김을 이마트에서 취급하게 해주면
우리 예맛식품의 조미김을 이마트에서 취급하게 해주면
소비자 반응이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을 거고
소비자 반응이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을 거고
나중에 매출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야.
나중에 매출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야, 매출이 올라가면 좋아, 안 좋아?
야, 매출이 올라가면 좋아, 안 좋아?
야, 임마, 매출이 올라가면 좋아, 안 좋아?
야, 매출이 올라가면 좋아, 안 좋아?
얘기를 해, 이 새끼야!
얘기를 해, 이 새끼야!
아니, 좋아, 안 좋아? 좋아, 좋아. 칭찬받아, 심할 썼어.
칭찬받아,
심할 썼냐?
어휴, 정말.
진작에 이렇게 했어.
야, 우리가 코스트코에 2013년도에 거래를 시작했어.
야, 2013년도에 코스트코에 거래를 시작했어.
야,
그때 매출이 제로였겠지?
그때 매출이 제로였겠지?
자, 작년 2017년도에
작년 2017년도에 매출이 얼마 정도 나왔을 것 같냐?
매출이 얼마 정도 나왔을 것 같아? 글쎄, 50억?
690억.
야, 690억 나왔어, 임마.
690억 나왔어, 이 새끼야. 아유.
코스트코가 어떤 회사인지 알지?
코스트코가 어떤 회사인지 알지?
니네 이마트보다 이 새끼야 10배가 더 큰 회사야, 이 새끼야.
니네 이마트보다 10배가 더 큰 회사야, 이 새끼야.
야, 얼마가 팔렸다고?
야, 얼마가 팔렸다고?
팔렸다고 아까?
690억 팔렸다며.
그게 적어?
야, 야, 송영준,
야,
송영준, 똑바로 들어.
똑바로 들어, 이 새끼야. 제품이 맛이 없고 소비자 반응이 좋지도 않은데 이렇게 매출액이 늘어날 수 있어, 없어?
제품이 맛이 없고 소비자 반응이 좋지 않은데 매출이 계속 늘어날 수 있어, 없어?
매출이 늘어날 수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임마?
있어, 없어?
야, 소비자 맛이 안 좋고 소비자 반응이 안 좋은데 이렇게 매출이 늘어날 수 있냐고, 임마?
맛도 안 좋고 소비자 반응도 안 좋은데 매출이 늘어날 수 있냐고, 임마.
얘기를 해봐, 이 자식아, 좀.
얘기를 해봐,
자, 이 정도의 상품이다. 취급 못할 이유가 있어, 없어?
야, 이 정도의 상품인데 취급 못할 이유가 있어,
아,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새끼, 너 한 대 맞을래?
새끼 너 한 대 맞을래? 맞고 시작하지.
야, 취급할 만한 이유가 있어, 없어?
지금
지금 못할 이유가 있어 없어?
지금 못할 이유가 있어 없어.
새끼가 까불어. 지금 못할 이유가 있어 없어?
못할 이유가 있어 없어.
아, 좀 얘기 좀 해봐라. 답답하다, 이 자식아.
얘기 좀 해라.
답답하다, 이 자식아.
답답하다.
못할 이유가 있냐?
못할 이유가 있냐?
아니, 못할 이유가 있어 없어?
못할 이유가 있어 없어.
야, 누리, 못할 이유가 있어 없어? 이거야, 이거. 왜 제가 친구 모드로 시킬까요? 그것도 잘 안 들으려고 하는 사람 기준으로 왜 이런 훈련을 시킬까요? 여러분은 이런 걸 반영해서 해야 되거든요. 이게 본능이에요. 자, 그런데 고객 앞에 가면 쫄아. 긴장을 해. 오케이. 칼자루는 여러분이 쥐고 있는 거예요. 아닌가요? 지금 우리는 공급해주기도 어려운 실정 아닌가? 뭐가 아쉬워, 우리가? 제품 잘 만들어놨는데. 이미 반응 좋은데. 그럼 자신 있게 하시라고, 자신 있게.